아, 저의 하루가 궁금하신 거예요? 아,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목표를 포착했다.
아니, 뭐예요?
안녕하세요.
네, 아, 안녕하세요.
왜 뒷걸음치세요?
아니, 너무 놀래가지고. <laughs> 뭐예요?
네? 저번에 오라고 하셔가지고 왔어요.
아, 진짜 오신 거예요? 아, 그랬구나. 아, 어떻게 지-, 지금 그럼 오시는 거예요?
네.
알겠습니다. 네, 가시죠.
보통 몇 시에 출근하세요?
<laughs> 보통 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까지 출근해요.
어, 되게 일찍 하시네요. 원래 열 시 아니에요?
열 시까지인데 이제 그 전에 준비도 해야 될 것도 있고 해서 늦어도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전까지 출근해요. <laughs> 네, 뭐 이쪽으로.
Why when you're away do I miss you? Is it just because I can't kiss you? Is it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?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?
매장에 먼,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뭐예요?
우선 매장 이제 정돈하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<laughs> 잠시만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음, 죄송해요. <laughs> 다시 해야 될 것
지금 어떤 작업하러 오신 거예요?
같아요. 아, 지금이요? 머리를 관리를 받으시고 이제 가시면은 한 일, 이 주 정도 있다가 오시는데 이렇게 드라이가 다 풀려서 <laughs> 와요. 그리고 좀 샴푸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. 세척도 다 해드리고 예쁘게 처음에 쓰셨던 상태로 드라이 해드리는 작업 할 거예요.
여기 선생님 같이 작업하고 계신데 소개 한 번만 시켜주시면 안 돼요?
네. 아, 저희 선생님이요?
저요?
<laughs> 되게 좋아요. 음. 저희 <laughs> 지혜 선생님이세요.
아, 아직 안 했.
네, 지혜 선생님인데 뭐,
저는 이 매장에 뭘 담당하고 있죠?
아, 이 매장에서 귀여움과 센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얘가 누구예요? 얘가 소희 아니에요?
예. 어, 아닌데 얘가 소희예요. 눈 밑에 점 있는 애.
아, 얘가 여기 있구나.
소영이랑 소희가 뭐예요?
아, 저희 매장 미녀들인데 소개해드릴까요? <laughs> 여기 저희가 똑같은 마네킹이라서 이렇게 점을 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 코에 있는 거는 고소영 닮았다 그래서 소영이?
네.
<laughs> 얘는 눈 밑에 점 찍어서 소희, 민소희.
아, 민소희?
<laughs> 네, 그래서 소영이랑 소희예요. 엄연히 자아가 있어요.
손 함부로 놀리지 마. 부러뜨려 버리기 전에.
뭘 그렇게 심각하게 보고 계세요?
아, 저희 지금 예약 상황 체크하고 있었어요.
그럼 저번에 말씀해 주셨듯이 백 퍼센트 예약으로만 운영되는 거예요?
그렇죠. 거의 예약제로 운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렇게 예약해 주시고 오시면 좀 더 원하시는 시간에 상담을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거든요.
그러면 갑자기 이제 들어오시는 손님 없으세요? 그 예약을 안 했는데 갑자기 들어오시는 손님.
어, 계세요. 계시죠. 어, 예약제인지 모르고 이제 오셔서 어, 상담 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음. 네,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이제 미리 예약해 놓으신 고객님하고 겹쳐질 수 있기 때문에 매장에 한 번쯤 전화해 주시고 오시면 더 좋죠.
아, 선생님 저기 뒤에 카운셀링 룸은 뭐예요?
아, 여기요? 상담실이에요.
아, 뭐 하는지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?
네, 따라오세요. 지난번 촬영했을 때 저한테 가발도 만드시나요? 라고 물어보셨던 거 기억하세요?
아, 네.
네, 여기가 바로 가발을 제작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여기서 가발을 어떻게 제작을 해요?
아, 여기서요, 이제 가발 전문가하고요, 고객님하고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탈모 형태에 따른 가발 소재 구성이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헤어스타일 디자인을 상담하면서 결정하고 가발에 필요한 요소들을 직접 결정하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위그 디자인을 처음 배우실 때 힘드시지 않으셨어요?
엄청 힘들었어요. 어, 이게 한번 자르면 절대 자라나지 않다 보니까 네, 사람 머리처럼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사람 머리보다 조금 더 세심하고 그 전에 했던 머리 스타일하고처럼 똑같이 하려면은 구현을 해내야 될 게 되게 많아요. 고객님들께서 오셔서 말씀하시는 게 가발은 진짜 커트가 제일 중요한 것 같다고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. 저희 제품 되게 많이 만족해 하세요. 비싼 거 알면서도 그래도 박승철이니까 하는 게 좀 있죠.
Anomaly, and I'd choose you in a hundred lifetimes. I'd choose you.